안녕하십니까. 저는 영남대학교 의과대학 손수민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호흡근육 강화장치에 대한 내용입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구자 소개 슬라이드를 넣으라고 하셔서 제가 무슨 사진을 넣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 사진을 넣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야외에서 마스크 없이 찍었습니다. 어, 병원 홍보팀에서 코로나 전에 찍어준 사진인데, 아, 이런 마스크 벗고 이렇게 편하게 웃을 수 있는 날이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과 같은 연구 분야를 스페셜티로 하고 영남대학교 의과대학 재활의학교실의 교수로 근무하고 있고, 또한 영남대병원 재활의학과의 의사로 재직하고 있는 손수민이라고 합니다. 기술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폐에 문제가 있어서 인공호흡기를 사용하고 나서 폐가 좋아져서 호흡기를 떼려고 하는데 호흡 근육의 탈조건화 때문에 빨리 못 떼거나 아니면은 아예 실패를 하는 경우가 흔하게 많습니다. 어, 여기서 탈조건화란 제가 밑에 써놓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어, 다리에, 다리가 부러져서 깁스 치료를 했다. 그리고 뼈가 잘 붙었다. 그래서 아, 이제 깁스 푸셔도 됩니다 하고 풀고 걸으려고 했는데 어, 나는 잘 붙었다고 치료 잘 됐다고 했는데 휘청거리면서 잘 못 걷겠다. 이게 깁스 치료 동안 내가 내 다리 근육을 안 써서 다리 근육에 탈조건화가 와서 어, 잘 못 걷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인공호흡기를 하게 되면 인공호흡기가 인공적으로 호흡을 시켜주고 공기를 주입해주기 때문에 그동안은 나의 호흡 근육을 안 쓰게 되고, 그래서 호흡 근육에 탈조건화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호흡 근육의 탈조건화가 생기게 되면 폐가 다 좋아져서 호흡기를 떼도 되는데 이것 때문에 지연되거나 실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어, 그래서 호흡기를 못 떼게 되면 그 저희가 아시겠지만 인공호흡기를 이렇게 관으로 이렇게 끼고 있, 있는데 침이 계속 생깁니다. 근데 이제 관을 꽂고 있으니까 침을 삼키지를 못하겠죠. 그러면 그 침이 넘어가서 흡인성 폐렴이 또 와서 이 차적인 문제로 다시 어, 인공호흡기를 떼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인공호흡기와 호흡근육에 대한 신경근육 전기 자극기를 결합하고 이러한 인공호흡기의 신호를 유무선으로 받아서 선택된 호흡근육의 신경근육 전기 자극기로 호흡근육을 수축하게 함으로써 인공호흡기를 사용하는 동안 동시에 호흡근육을 강화하는 효과를 어, 예상한 기계입니다. 기술 내용을 간단하게 도식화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인공호흡기의 어떤 그 기설정된 신호를 신경근육 전기 자극기로 유무선으로 받아서 어, 이러한 부분들을 호흡근육에 부착된 패드로 전달하고 알람 수단으로 잘 유지되고 있는지를 모니터링하는 기계입니다.
기술의 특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호흡기 신호를 이용해서 호흡 근육의 신경근육 전기 자극을 동시에 시행함으로써 호흡기를 통해서 공기를 넣어주는 동시에 또 호흡 근육을 수축시킴으로써 호흡 기능의 시너지를 가져올 수 있고, 또 호흡 기능에 문제가 있는 폐질환 환자들에서 호흡기를 사용하면서 동시에 호흡 근육을 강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어 그러면 그냥 이 그 환자들한테 기설정된 그 전기 자극기를 붙이면 되지 않느냐. 환자마다 호흡 강도나 호흡 주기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나는 숨을 내쉬고 싶은데 공기가 들어온다. 그럼 굉장히 이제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환자의 상태에 따른 어떤 호흡기 신호를 어떤 이러한 전기 자극 신호로 연결시킴으로써 보다 효율적인 환자 맞춤형 호흡 근육의 조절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인공호흡기를 사용 후 탈조건화 및 호흡기 유발 폐렴을 예방하고, 또 인공호흡기를 사용하면서 오히려 호흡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적용 분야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모든 인공호흡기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인공호흡기가 없는 보통 의원급 말고는 인공호흡기가 한 대씩 다 병원에는 있게 되지요. 그래서 병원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또한 요즘은 이러한 만성 폐질환 환자들에 대한 치료 정책이 보다 어, 가정에서 자가로 치료하는 쪽으로 국가 지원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가정용 인공호흡기가 굉장히 많이 어, 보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정용 인공호흡기에도 적용할 수 있고, 어, 제한성 폐질환에 사용하는 볼륨 조절형, 그리고 폐쇄성 폐질환에 사용하는 압력 조절형의 모든 인공호흡기 제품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폐실질에 문제가 있어서 어떤 인공호흡기를 하게 되는데, 어떠한 이런 폐실질의 기능 조절을 하면서 호흡 근육의 운동을 동시에 가능하게 하고, 그리고 어, 환자의 상태에 따라 흡기근이 굉장히 종류가 많고 호기근이 선, 종류가 많은데 어, 선택적으로 어, 조건을 설정해서 운동의 강도 역시 조절이 가능하게 하는 환자 맞춤형 재활 개념의 인공호흡기라는 어, 특징이 있습니다. 관련 뉴스를 제가 좀 갖고 와봤는데요. 사실 공간이 부족해서 요 세 개만 얹었습니다. 근데 어, 사실 그 이 특허는 코로나 이전에 어, 등록이 된 특허인데 그 사이에 코로나가 터졌죠. 그리고 정부 자체에서 호흡기 전담 클리닉을 천 곳을 설치하겠다. 그리고 뭐 또, 어, 코로나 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호흡, 인공호흡기가 부족하, 부족하다 에스오에스를 치는 뉴스를 어, 릴리즈하기도 했죠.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인공호흡기 수요가 급증한, 급증하고 있다. 그리고 어, 뭐 이 호흡기를 만드는 어, 회사의 주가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투자자들이 빨리 투자를 하는 게 좋겠다. 뭐 이런 뉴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아, 제가 앞서 어, 코로나 이전 시대처럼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고 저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러한 현 시점에 좀 어, 적용 가능성이 높은 기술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연결되는 내용이긴 하지만 시장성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근데 보시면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갖고 온 내용인데 이천십팔 년 코로나 이전의 예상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팔억 오천구백구십만 달러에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십이억 달러가 넘을 것이다. 근데 중간에 코로나가 터졌죠. 그래서 인공호흡기 시장은 이거의 수배가 될 거라고 어, 생각합니다. 지식재산권 현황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특허는 이미 국내 특허는 두 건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 특허 등록 기일이 좀 됐는데 왜 지금까지 갖고 있었냐? 지금 보면 어, 삼 번, 사 번에 보면 어, 이러한 인공호흡기는 어, 사실 해외로 수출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특허를 등록하였고 유럽에는 출원된 상태입니다. 지금 제가 오른쪽 위에 어, 사진을 갖고 온 거는 영남대병원 호흡기 전문, 권역 호흡기 전문 질환센터 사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어, 교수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지금 환자를 보고 있는 병원의 의사이고 또 영남대병원 호흡기 호흡재활센터는 어, 규모나 어떤 기구 보유 면에서 전국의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들이 기술 제품으로 만들어지고 또 시제품이 만들어졌을 때 제가 어, 바로바로 환자들에게 적용하고 피드백 해드릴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또 어떤 이러한 부분의 홍보나 마케팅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장점을 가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